4월 10일 새벽 기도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신명기 25장 전체인데요. 먼저 1절부터 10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시비가 생겨 재판을 청하면 재판장은 그들을 재판하여 의인은 의롭다 하고 악인은 정죄할 것이며, 악인에게 태형이 합당하면 재판장은 그를 엎드리게 하고 그 앞에서 그의 죄에 따라 수를 맞추어 때리게 하라. 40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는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될까 하노라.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 것이요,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그 여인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잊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그 성문으로 장로들에게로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잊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여러분, 오늘 우리 신명기 25장에는요, 6가지의 율법 규례가 나옵니다. 우리가 이제 <clears throat> 먼저 앞에 나와 있는 한두 가지 규례부터 살펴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신명기를 읽을 때마다 이 <clears throat> 신명기에 나와 있는 이 율법 규례들은요, 이방인들에게 지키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구에게 지키라고 이걸 주셨죠? 언약 백성들이 지키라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말씀을 읽는 저와 여러분은 구약의 백성도 아니고 또 이방인들도 아니에요. 당시의 상황에서 볼 때. 그렇다면 우리는 이 율법의 규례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 하는 거죠. 신명기의 율법 규례가 언약 백성들에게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지켜야 될 문자적인 규범이었지만 오늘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해야 될 규칙이며 규범인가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문자적으로 지키려고 해서는 안 되고 우리는 그렇게 지킬 수도 없고요. 사랑으로 행해야 될 계명이다라는 것을 잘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신명기에 나와 있는 이 율법의 규례들을 읽을 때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랑의 계명, 사랑으로 행해야 할 새 계명이다라는 걸 기억하고 이 말씀을 살피면 이 말씀이 우리에게 훨씬 더 풍성한 의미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먼저 나와 있는 이 1절부터 3절에 있는 이 규례는요, 사람들이 살면서 시비가 생겨서 재판을 받아서 악인에게는 벌을 주고 또 의인에게는 상을 주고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 악인에게 벌을 줄 때에 이제 때리는 거예요. 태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태형이라고 하는 형벌이 내려지면 40대까지는 때리지만 그것을 넘겨서는 하지 말라 그랬어요. 만약 그렇게 되면 여기 3절에 보시면 40까지는 때리려니와 그것을 넘기지 못할지니 만일 그것을 넘겨 매를 지나치게 때리면 네가 네 형제를 경히 여기는 것이 된다. 그렇게 될까 염려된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실제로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요, 41대를 때리지 않기 위해서 40까지는 되지만 혹시 40까지 세다가 실수로 잘못 세어서 41대를 때릴 수 있잖아요. 그럼 율법을 어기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율법을 지키기 위해 39까지, 39대까지만 태형을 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도 40에 하나 감한 매를 맞았다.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40에 하나 감한 매를 바울도 5차례나 맞았다고 성경이 말하는데 이 말은 최대로 맞았다는 뜻이에요. 죽기 전까지.
근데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죄인에게 벌을 내리는 것은 죄인에게 경히 여김을 받게 하려는 목적으로 때리는 건데 왜 이 죄인을 경히 여김을 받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 40을 넘기지 말라고 말했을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사회는요, 어떤 사람이 죄를 짓거나 잘못하면 완전히 끝장을 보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완전히 그 사람을 묻어버리고 싶어하는, 이게 이제 사람들의 악함 아닙니까? 이러한 것처럼 율법의 규례는요, 문자적으로 만약 그것을 만족시키게 되면 완전히 그 사람을 묻어버리는 거예요, 그 사회에서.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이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켰는데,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새로 우리와 맺은 새 계명이 있잖아요. 사랑의 계명. 사랑의 계명은 이 옛 계명인 율법의 문자적 준수와 어떻게 다른가 하는 거예요. 옛 계명은요, 죄인을 벌하고 완전히 그 사회로부터 묻어버려요. 더 이상 살아날 수 없도록. 그러나 예수님께서 우리와 맺은 새 계명은, 사랑의 계명은 죄인을 살리기 위한 계명이에요. 대신 죄인을 살리신 그 주님께서 자신이 십자가에 묻힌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이해하시겠죠? 내가 묻히고 다른 사람을 살려낸 계명, 이것이 십자가의 계명이고 하나님의 사랑인 겁니다. 우리가 오늘 신명기 25장에 있는 이 악인에게 태형이 40대까지만 때리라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 주님이 대신 우리를 위해 40대 죽은 거예요. 자신이 묻힘을 당하고 대신 사랑의 계명으로 죄인된 우리를 살리셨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6절이 이걸 이렇게 잘 정리했는데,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제가 수요 설교 때 이 본문을 말씀드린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은 뭐냐? 우리를 죽이는 게 목적이 아니라 살리는 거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우리 주변의 이웃들, 그들의 실수와 연약함을 우리가 제거하고 없애는 일에 앞장서지 말고 그들을 살려내는 일에 마음을 모으는 그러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계명은요, 두 번째 율법 그 규례는요, 4절인데요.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못하게 했다. 이것은 말 못하는 짐승을 생각하시는 하나님의 긍휼한 마음을 우리에게 담아낸 말씀이죠. 바울 사도는 이 신명기의 율법이 소들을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는 우리를 위한 말씀이라고 증언했어요. 고린도전서 9장 9절에 보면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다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라. 바울 사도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육신의 필요를 채우는 그것, 이게 생계 문제죠. 너희들 그것을 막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날 목사님들 중에 재정이 넉넉하지 않아서 교회가 충분히 생활비를 드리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직업을 갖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목사들의 이중직. 그래서 교단에서도 이걸 허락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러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아니면 이제 젊은 목회자들 중에서 교회에서 주는 그 월 사례비가 충분하지 않아 이제 전임 사역을 하지 않고 주말 파트 사역을 하면서 주중에는 다른 직업을 갖는 그러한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질타하는 분도 있고 받아들여야 된다 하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 문제는 오늘 신명기와 바울 사도가 했던 이 고린도전서 9장의 말씀을 갖고 우리가 지혜롭게 잘 선택하고 나갔으면 좋겠다 하는 겁니다. 바울 사도는 일하는 소의 입에 이 망을 씌우지 말라는 이 신명기의 율법을 당시 자신의 시대 이야기로 적용한 거죠. 먼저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그렇지만 나는 이러한 고난을 마땅하지만 다 쓰지 않는다. 왜? 복음의 장애가 없게 하기 위해서. 바울의 관심은 뭐에 있냐면 복음이 전파되는 것에 장애가 없는 쪽으로 이 율법을 적용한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복음을 전하는데 장애가 없는 쪽으로 결정을 하면 그것이 목사가 이중직을 갖는 것이 되든 아니면 어렵지만 그냥 그렇게 지금처럼 복음을 위해서만 살든 어느 쪽으로 결정해도 복음 전파에 유익한 쪽으로 결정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지혜로운 선택이 아닐까, 그러한 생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이러한 이 시대의 변화, 또 성경의 가르침을 이렇게 읽고 묵상하면서 우리가 이 시대를 잘 그렇게 분별하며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세 번째 율법의 규례는 뭐냐면 계대 결혼에 관한 겁니다. 우리가 이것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한 집의 아들이 아내를 얻어 결혼해서 이제 살다가 그 <clears throat> 아들이 죽어요. 그러면 그 아내가 이제 남편이 죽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럼 그 집안의 다른 아들하고 동생하고 이제 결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안의 후사를 잇게 하는 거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것을 원하지 않는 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내가 왜 형수와 내가 결혼을 해? 뭐 이런 거죠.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그 형제의 아내가, 남편이 죽고 이제 혼자 된 그 아내가 장로들 앞에 나가가지고 그 <clears throat> 사람, 자기와 결혼하기를 거부하는 동생이 되겠죠. 자기 남편의 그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면서 이렇게 말하라는 거예요. 그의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 아니하는 자에게 이같이 할 것이라 하고 그 사람의 이름을 신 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여러분, 왜 율법은 동생이 형의 아내에게 결혼해서 그렇게 살라고 할까요? 이유가 뭐냐면 대를 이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안의 아들이 계속 자손이 끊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거예요. 근데 왜 그 동생들은 왜 형의 아내와 결혼하지 않으려고 할까요? 만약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생겨요? 그건 재산 문제예요. 결혼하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율법에 의해 형의 재산이 다 자기 게 되거든요. 근데 자기가 결혼하면 어떻게 돼요? 그게 다 자기 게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내하고도 나눠야 되고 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러한 재산의 문제 때문에 이런 걸 이제 거부했던 거죠. 그럴 때 율법은 그걸 막기 위해서 <clears throat> 이러한 신법 벗긴 받은 자의 집이라 이렇게 호칭하면서 계속해서 가문을 지속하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생각해 보세요. 왜 가문을 잇는 게 이렇게 중요했을까요? 율법에서 이 규례를 정한 것은 세상 사람들처럼 혈통을 잇기 위한 제도라고 우리가 말할 수 없어요. 이건 뭐냐면 너희들은 내 백성, 언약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가 너희들과 맺은 그 언약이, 언약 백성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정말 하나님의 나라 백성이 이렇게 이어져야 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어져야 될 언약 백성을 끊기게 하지 말라, 그러한 뜻이다라는 거죠. 혈통적인 의미가 아니라 언약 백성인 너희들은 영원히 나와 그 관계가 끊어지지 않아야 된다. 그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룻기에 가서도 룻이 보아스와 계대 결혼을 통해서 언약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지는 그 혈통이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이런 거예요. 나에게는 영적 아들이 있는가, 이런 말과 같아요. 혈통적인 아들이 아니라 나는 영적 후사, 영적 아들을 이어가게 하고 있느냐라는 거죠. 우리가 교회에서 보통 다음 세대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다음 세대가 왜 중요해요? 이것은 영적인 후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번 주 <clears throat> 금요일, 토요일 청년부 수련회가 있는데 예를 들면 그런 게 왜 중요해요? 다음 세대의 영적인 후사를, 영적인 아들들을 이어가는 행사니까. 그래서 그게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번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신명기 25장의 나머지 부분은요, 또 이제 세 가지가 더 나오는데 <clears throat> 11절, 12절에 있는 말씀은 두 사람이 싸우다가 한 사람의 아내가 그 치는 자의 손에서 그의 남편을 구한다고 하면서 그 손으로 상대방 남자의 음낭을 잡지 말라 그러는 거예요. 왜 그렇죠? 그러면 그 여인의 손을 찍어버리라. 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상대방 남자의 음낭이 상하면 그 사람이 후손을 잇지 못해요. 생명의 씨앗을 잇는, 후손을 잇는 이야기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너희들은 언약의 백성이니까 그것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거지. 우리가 뭐 혈통적으로 아들을 잇고 대를 잇고 그런 얘기를 성경이 하는 것이 아님을 아셔야 돼요. 이러한 점에서 이 11절, 12절의 말씀은 앞에서 말한 계대 결혼과 같은 맥락의 말씀인 겁니다.
이어서 나오는 <clears throat> 13절 이하에는 공정에 관한 이야기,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17절부터 마지막 절에는 아말렉이 너희에게 행한 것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라는 말씀이 더 첨부되어 있습니다. 이 뒤에 부분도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천천히 읽으면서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또 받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신명기 25장에서 우리에게 주신 6가지 율법의 규례의 말씀들, 우리가 다 살펴보지는 않았지만 이 말씀들을 읽으면서 주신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고 하나님 영적인 후사, 내가 어떻게 이어갈 것인지를 생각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하세요.